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삼각함수의 덧셈 뺄셈 공식을 오일러의 공식에서 어떻게 유도할 수 있는지, 이 공식들을 좌표축 회전에 적용하여 상대속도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민코프스키 시공간에서 어떻게 광속불변을 설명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기원 후 2세기 로마 제국 시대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서 활동했던 천문학자, 수학자 프톨레마이오스가 가장 위대한 책 알마게스트에서 삼각함수표를 만들기 위해 증명했던 프톨레마이오스의 공식은 오늘날 삼각함수의 덧셈 뺄셈 공식에 해당하고, 고등학교 시절 기발한 방법들을 동원하며 이 공식들을 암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공식들을 잊어버렸다면 어떻게 쉽게 유도할 수 있을까요? 스위스의 수학자이자 과학자인 오일러는 1740년대 테일러 급수 전개를 이용해서 지수함수 e의 iθ 제곱은 삼각함수 코사인 θ 플러스 i 사인 θ와 같다는 것을 발견하였고, 이 공식을 오늘날 오일러의 공식이라고 부르는데, 오일러의 공식에서 θ 대신 θ1 플러스 θ2를 대입하면 화면과 같이 식이 변하고, 이 식의 좌변에서 지수의 덧셈 θ1 플러스 θ2를 e의 i θ1과 e의 i θ2 곱으로 바꾼 후 각각의 지수함수를 오일러 공식에 의해 삼각함수로 변환하고, 삼각함수의 곱셈을 전개할 때 실수끼리 곱하고 허수끼리 곱해서 화면처럼 실수부를 모으고, i sin θ1과 코사인 θ2를 곱하고 코사인 θ1과 i sin θ2를 곱해서 화면처럼 허수부를 모으면 화면처럼 실수부에서 코사인 θ1 플러스 θ2가 코사인 θ1 코사인 θ2 마이너스 사인 θ1 사인 θ2와 같다는 코사인 함수의 덧셈 공식을 얻을 수 있고, 화면처럼 허수부를 비교하여 사인 θ1 플러스 θ2가 사인 θ1 코사인 θ2 플러스 코사인 θ1 사인 θ2와 같다는 사인 함수의 덧셈 공식을 얻을 수 있고, 코사인 함수의 덧셈 공식에서 θ2 대신 마이너스 θ2를 대입하면 코사인 마이너스 θ2는 그냥 코사인 θ2이고 사인 마이너스 θ2는 마이너스 사인 θ2이므로 화면처럼 사인 θ2 항의 부호가 바뀌고, 사인 함수의 덧셈 공식에 같은 방식을 적용하면 사인 θ2 항의 부호만 바뀌므로 화면처럼 삼각함수의 덧셈과 뺄셈 공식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탄젠트 θ1 플러스 θ2는 사인 θ1 플러스 θ2 나누기 코사인 θ1 플러스 θ2이므로 삼각함수의 덧셈 공식에 의해 화면과 같이 변환할 수 있고, 이 식의 분자와 분모를 코사인 θ1, 코사인 θ2로 나누고 화면처럼 상쇄되는 항들을 처리하면 분자에는 탄젠트 θ1과 탄젠트 θ2가 남고 분모에서 코사인 θ1, 코사인 θ2가 상쇄되어 1로 약분되고 탄젠트 θ1과 탄젠트 θ2 곱이 나타나 탄젠트 θ1 플러스 θ2는 탄젠트 θ1 플러스 탄젠트 θ2 나누기 1 마이너스 탄젠트 θ1 탄젠트 θ2가 됩니다. 정지 상태의 기준관성계 O에서 공간축 X방향을 따라 속도 V로 이동하는 관성계 O'의 공간축 X'은 민코프스키 공간에서 그려볼 때 이전 여행에서 살펴보았듯이 X방향에 대해 속도 V 나누기 광속 C 크기의 기울기로 회전하고 시간축 T방향으로 허수단위 I를 사용하면 특수상대성 이론의 시간팽창과 길이 수축을 유도할 수 있는데, X'의 회전각도 θ와 허수단위 I를 사용하여 그림처럼 탄젠트 θ가 IV 나누기 광속 C라고 한다면 각도의 회전으로부터 어떤 관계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기준 관성계 O에서 속도 U로 움직이는 물체의 공간축 XU가 기준 관성계의 공간축 X에 대해 각도 θ1으로 회전한다면 탄젠트 θ1은 IU 나누기 광속 C가 되고, 속도 V로 이동하는 관성계 O'의 공간축 X'이 기준 관성계의 공간축 X에 대해 그림처럼 각도 θ2로 회전하면 탄젠트 θ2는 IV 나누기 광속 C가 되고 공간축 XU와 X'은 각도 차이 θ1 마이너스 θ2를 가집니다. 앞에서 유도한 탄젠트의 각도 덧셈 공식에서 θ2 대신 마이너스 θ2를 대입하면 탄젠트 θ2 항의 부호가 바뀌어 탄젠트 θ1 마이너스 θ2는 화면처럼 탄젠트 뺄셈 공식으로 표현되고, 탄젠트 뺄셈 공식에서 탄젠트 θ1을 IU 나누기 광속 C로, 탄젠트 θ2를 IV 나누기 광속 C로 대체하면 탄젠트 θ1 마이너스 θ2는 화면처럼 속도 U와 V를 광속 C로 나눈 값에 의해 결정되고, 이 식을 허수단위 I 나누기 광속 C로 묶으면 화면의 식이 되는데, 탄젠트 θ1에서 허수단위 I 나누기 광속 C를 분리하면 물체 속도 U가 나타나고, 탄젠트 θ2에서 허수단위 I 나누기 광속 C를 분리하면 이동관성계 O'의 속도 V가 나타나듯이 화면의 식은 기준관성계 O에서 속도 U로 움직이는 물체를 속도 V로 이동하는 관성계 O'에서 바라보는 상대 속도를 나타내고, 이동관성계 O'이 물체 속도 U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 공간축 X'이 그림처럼 각도 θ1과 반대 방향으로 θ2만큼 회전하므로 공간축 X'에 대해 XU는 θ1 플러스 θ2 각도를 가지게 되고, 탄젠트 뺄셈 공식에서 탄젠트 θ2 항의 부호를 바꾼 탄젠트 덧셈 공식에 앞의 과정을 적용하면 화면처럼 좌표축 회전으로 상대 속도를 구할 수 있고, 이러한 결과는 제65강에서 유도했던 상대 속도와 똑같습니다. 속도 U가 광속 C라고 할 때 속도 V로 이동하는 관성계 O'에서 갈릴레이 변환을 적용하면 상대속도 U'은 속도 V의 방향에 따라 광속 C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V만큼 변해야 하지만, 로렌츠 변환을 적용하면 공간축이 회전하면서 화면의 식에 의해 분자와 분모의 1 플러스 마이너스 V 나누기 C가 상쇄되어 빛의 상대 속도는 이동 관성계 O'의 속도 V와 무관하게 항상 광속 C로 일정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오일러의 공식으로 삼각함수의 덧셈 뺄셈 공식을 어떻게 유도할 수 있는지, 이 공식들을 좌표축 회전에 적용하여 상대 속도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민코프스키 시공간에서 어떻게 광속불변을 설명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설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